여보세요. 하하아 <laughs> 너... 요즘도 아직도 이렇게 사채업을 하는 애들이 있어. 아 이런 애들은 진짜 혼내줘야 돼. 여보세요. 전단지 보고 전화 드렸거든요. 일수 대출 돈 빌리려고요. 안녕하세요. 얼마나 주신래요 10억이요. 10억. 5만 원짜리로 빌려주세요. 아, 얼마까지 대출해 줄수 있어요? 저희는 100에서, 300 정도 사이에요. 100에서 300, 300씩 100번 대출할게요. 아니, 이래가지고 사장님 네. 돈 벌겠어요? 아, 그 기업이 어떻게 되나요? 딱히 없어요 아직은 아, 지금 네. 아니 아니야 여기저기 다녀요 뭐. 여기저기 다녀요, 뭐. 어, 거주는 지금 사장님 마음속에서 음, 하려고, 음. 하려고 하는데 아, 아니, 강남 살아요 강남, 강남. 지부천사요. 아왜 이름을 자꾸 물어봐요 협이야 협협 협상할 때협 네, 사기꾼들 아니야 그럼 왜 돈을 안 빌려주는 거야 지금 네, 상식적으로 생각을 당신들이 지금 하는 게 상식적이지가 않잖아 네, 끊지 마라. 끊지 말아요 웃긴 놈이네 이거 내 핸드폰이 두 개야 이럴 줄 알고 어 여보세요? 사장님 끊지 마세요 끊으면 위치 추적 들어갑니다. 어? 어? 지금 내 핸드폰에 GPS 달려 있어. <laughs> 형몇 살이에요, 당신 너는 몇 살일 때? 내가 먼저 물어봤자아저 그러니까 아, 서른 네, 뭐한 살. 3 2살뭐한 살이면 다 친구지 뭐. 아, 할 거면 다내 전화 아니면 우리 엄마 전화야, 임마돈 음... 빌려 줄 거야, 안 빌려 줄 거야? 빌려 줘. 아, 왜 나한테 욕을 해요뭐 거면은... 내가 무릎이라도 끌까? 아니 돈좀 빌려주세요 아시 보면은 이 전화해도 되안되겠 이게 보이잖아 이는데너나 만나면 죽어 네. 이로전화 우리 엄마가 받는니까내 전화번호 갈게 할까? 받아 저펜 어. 준비했어? 어. 0 1 0 7 9 7 9 1 0 <laughs> 돈은 <웃음> 어떤 사람들한테 빌려주는거야? 얼마까지 빌려주는데요? 아3 0 0 그럼 300 빌리면 이자가 얼마요그 네 신용도 보고서 난 신용은 가져본 적이 없어 남의 돈 이렇게 피 빨아먹고 핏돈먹는 건가? 이렇게 살지 마 내가 어떻게 는지가 모르잖아 일대치무담 무보증 당일즉시대출 신용불량자 가능 온라인 가능 근데 왜 나는 안 빌려줘 내가 무슨 개소리를 지껄였는데. 엄마 응, 넌 돈도 없는 것 같아 내가 보니까. 3 0 0빌려 그럼 300 빌려 줘. 응. 내가 지금 갈 테니까 거기 꼼짝 말고 있어요. 내 번호 기억해. 010-7979-104. 응. GPS 추적할 거야, 내가. 응, 빨리 와. 어차피 서로 말론 김에 친구 먹자, 친구야. 친구 먹든 와서 형 얼굴 보고 그 얘기 하나 어, 뭐 얼굴 왜워나 양치도 안 했어. 꼼짝만 기다려 금방 갈게 야, 형이 너꼭 보고 싶다, 너 알아. 알았어, 거기 기다려 어, 죄송한데 1시간 안에 들어면 경찰에 신고 좀했어요010-7979천사아이자 <laughs> 진짜